앵두 뭐? 앵두야 뭐 달라고? 응? 어? 엄마 불러요? 엄마 뭐 불러요? 앵두. 앵두야. 어, 앵두야. 어, 아까 먹었잖아, 앵두. 어? 근데 또 먹고 싶어? 애, 지만, 니만 달라 그러면 어떻게 하냐? 어? 앵두. 어, 먹고 싶어. 어, 나이가 있으니까. 그래, 알았어. 여기 가야 돼, 그러면 앵두. 아휴, 앵두는 너무 쫄라. 이리 와. 아, 여기서 먹어라, 그냥. 그냥 여기서 먹어야 되겠다. 자 때문에. 엄마가 약 탔으니까, 엄마가 구내염 약 탔으니까 그래도 잘 먹어. 어? 앵두. 이봐라, 야, 니 때문에 애들이 다 이렇게 다 난리다. 응? 이거 봐. 아유, 이 호랑이님도, 호랑이님도 달라 그런다. 호랑이님도. 호랑이님도 달라 그래. 아유, 저거 좀 봐. 엄, 집이 그냥, 엄마가 그냥 좀 누워 있었더니 난리도 아니에요. 응? 아이고, 링이, 달봉이. 구름아, 구름이도 달라 그랬어? 구름아, 아까 먹었잖아. 구름이 애따가 먹어. 어? 구름아, 응, 달라고. 구름아, 조금만 이따 먹자, 우리는. 응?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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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름이, 구름이. 이쁜 구름이야. 아이고, 구름이 줘요? 여기 봐라, 여기 다, 올- 다, 여기 다, 이러고 다 있어요, 지금. 이러고. 이러고 있어요, 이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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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빼빼로, 빼빼로 때문에 그냥. 엄마가, 어? 청소 좀 하고 줄게.